안녕하세요. 생활 속 건강을 위한 채널 생활건강TV입니다. 우리는 왜 폭식을 하게 되는 걸까요? 요즘 음식이 맛이 있죠? 그리고 다양한 매체에서 맛있고 저렴한 식당을 소개해주는 영상도 다양하고요. 이런 영상을 보면 정말 참기 힘든데요. 이건 정말 우리 다이어트 분들에게는 적이 되는 방송입니다. 이러한 영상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하기도 하지만 사실 같은 음식이라도 더 맛있게 먹는 방법들을 통해 식사를 하게 되어 폭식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과식과 폭식을 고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일 일식 다이어트 방법은 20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한 후 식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는 20시간 공복을 지켰다는 보상 심리로 많은 양의 음식을 먹게 됩니다. 사실 일일 일식은 바꾸어 말하면 간헐적 단식의 방법입니다. 하루에 한 끼 먹어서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 즉 질 좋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후 20시간을 철저하게 공복을 유지해야 일일 일식의 방법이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먹방에 나오는 사람들이 엄청난 양을 먹는 것을 보면 그 많은 양의 음식을 먹은 후 내시경, CT 검사를 했을 때 위가 엄청 부풀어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위가 주변 장기들을 다 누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또한 간이 눌러 있고 소장, 대장, 이러한 장도 엄청 밑으로 눌려 있고 밑으로만 자극을 주는 것이 아니라 위로도 자극을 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횡격막을 위로 밀어 올리게 되는데 이때 우리는 숨도 얕고 자주 쉴 수밖에 없습니다. 20시간 공복을 유지한 후 보상 심리로 많은 양의 음식을 먹게 되면 즉 과식을 하게 되고 건강에 좋지 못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과식과 폭식의 차이를 알아야 할 텐데요. 과식은 영어로 overeating 이라고 합니다. 폭식은 영어로 binge eating 이라고 합니다. 표현이 다릅니다. 평소보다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 배가 부르지만 더 먹게 되는 것을 과식이라고 합니다. 폭식은 먹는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일반적인 평균 섭취량을 벗어난 엄청난 양을 먹는 것을 폭식이라고 합니다. 먹다가 배부르니까 그만 먹어야지, 이것이 일반적인데 먹는 걸 멈추지 않고 계속 먹게 됩니다. 즉 통제력을 잃게 되고 멈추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폭식은 병일까요? 전문가들이 보는 기준이 있다고 하는데요. 신경성 폭식증과 폭식장애로 나눈다고 합니다. 신경성 폭식증 환자는 폭식을 하고 난 다음에 보상 행동을 합니다. 스스로 구토를 한다든지 이뇨제를 먹어서 붓기를 빼거나 설사약을 먹어서 일부러 화장실 가서 먹은 걸 다 뺀다든지 아예 굶거나 극심한 다이어트를 한다든지 이러한 증상이 최근 3개월 동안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벌어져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병, 환자 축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신경성 폭식증 환자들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10대, 20대, 특히 여성에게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다이어트에 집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생물학적인 요인도 있고 유전적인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마른 몸매를 선호하는 사회적 현상으로 늘씬한 사람들을 미인으로 인정했던 서구 사회의 문화가 들어오기 전에는 우리나라에 이런 신경성 폭식증 환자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다이어트를 하는데 폭식을 하는 거죠? 라고 질문할 수 있겠는데요. 폭식은 처음부터 폭식으로 나오지 않고 굶거나 무리한 다이어트의 결과물입니다. 살찌고 싶지 않으니까 굶거나 원푸드 다이어트, 일일 일식으로 극심한 다이어트를 했을 경우 나도 모르게 정신을 놓고 폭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시작입니다. 보상 행동을 하는 것인데요. 음식을 과하게 먹어서 체중이 5에서 6kg 쪘다가 다음에 극심한 다이어트, 굶거나 3시간에서 4시간 힘든 운동을 통해 또 4에서 5kg이 빠지게 됩니다. 이러한 보상 심리로 반복이 되다 보니 폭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반복적이게 되면 질병으로 이어지는데 이로 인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강박장애 같은 정신질환이 동반되어 신경성 폭식증으로 진단을 받게 되고 필요에 의해서 정신건강의학과의 치료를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폭식장애는 신경성 폭식증과 차이로는 보상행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3개월 동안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의 이런 증상이 있어야 하는데요. 과체중이나 비만인 사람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내가 정신 차리지 못하고 그냥 과식을 하고 그 다음에 정신 차려보면 이미 엄청난 양의 먹은 후입니다. 후회스럽고 자격감이 들겠죠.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괴로워하고 힘들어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5가지 현상 중에 몇 가가 되는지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1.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음식을 섭취합니다. 2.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배가 불러도 먹는 걸 멈출 수가 없습니다. 3. 허기를 느끼지 않을 때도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고 내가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 것을 알다 보니 창피해서 사람들과 같이 먹기보다는 혼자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5. 많은 음식의 양을 먹은 후 나 자신에 대한 혐오감, 죄책감, 우울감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5가지 중에 3개 이상이 있다면 폭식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치료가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말하는데요. 단순히 많이 먹어서 살이 찐 게 아니기 때문에 정신건강의학과에 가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요즘은 장애 클리닉이 많이 있으니 전문 클리닉을 찾아서 상담을 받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과식과 폭식을 하게 되면 건강에 많이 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정신건강에도 무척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과식하지 않는 습관을 들이는 방법으로는 밑반찬에서 채소나 단백질 반찬을 먼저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후 공복을 조금이나마 달랜 후에 탄수화물 섭취하시게 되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섭취한 후 질 좋은 단백질을 먹은 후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건강한 식습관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식사 중에 꼭 금지해야 하는 것으로 식사할 때 술을 곁들이지 말자입니다. 술 자체가 포만감, 호르몬을 둔감하게 할 뿐더러 억제력을 눌러버리니까 평소보다 많이 먹게 됩니다. 또한 술을 먹게 되면 안주로 인식하게 되어 음식을 짜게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단짠 단짠 좋아하잖아요. 짠 음식을 먹고 단 음식을 먹고 그리고 다시 짠 음식을 먹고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이렇게 나쁜 식습관에 빠지게 되는 습관을 고쳐야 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갑자기 확 바꾸게 되면 또 반복이 될 수 있습니다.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의 식습관을 잘 파악한 후 조금씩 바꾸시길 추천드립니다. 짠 음식을 좋아한다면 조금씩 싱겁게 점차 바꾸어 나가고 식사 때는 반주를 없애고 매운 음식을 덜 맵게 바꾸어 나가는 식습관을 들이면서 점차 순화시킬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평소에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과식에 벗어나야 폭식에 더 멀어질 수 있고 건강한 몸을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과식과 폭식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다이어트는 내가 지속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단기간의 다이어트는 정말 국물입니다. 그냥 평생 다이어트를 한다 생각하고 올바른 식습관을 갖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나에게 맞는 그리고 내가 지킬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꼭 만들어 건강한 식습관으로 다이어트에 성공도 하고 건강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과식, 폭식을 막는 좋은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좋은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생활건강TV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